안녕하세요, 막강입니다. 오늘 영상은요, 수시모집 삼, 사 등급 편을 또 한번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인서울의 대학으로서 광운대 편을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잘 들으시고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학생부 종합전형이라는 것부터 설명을 드릴게요. 학생부 종합전형에 일단 테마가 있습니다. 음, 다른 대학들도 보면은 뭐 네오 르네상스, 다빈치 전형 뭐 이런 것들이 있었죠. 그다음에 광운대 편은요, 학생부 종합전형에서 광운참빛인재 전형이라는 게 있습니다. 오백이십삼 명을 선발합니다. 먼저 일 단계 선발, 삼 배수로 뽑습니다. 내용은 서류 백 퍼센트가 되겠습니다. 그 서류는 학생부 플러스 자기소개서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 단계로 넘어가게 되면 서류 칠십 플러스 면접 삼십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여기서 광운대 참빛 인재 전형은요, 어, 면접 일정이 발표되어 있습니다. 수능 전입니다. 올해 이천이십일 학년도 우리가 수능이 십이월 달에 있잖아요. 그죠? 근데 요 면접 전형은 십일월 이십일일 이일 양일간에 걸쳐서 있겠습니다. 이 광운참빛인재 전형은요, 일단 수능 최저가 없습니다. 그리고 이제 서류 평가 항목이 네 가지가 있는데요. 첫 번째, 학업 역량이 되겠습니다. 그게 퍼센테이지가 이십 퍼센트가 되겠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전공 적합성이란 게 있겠습니다. 그게 삼십 퍼센트. 그 다음에 발전 가능성, 그것도 이십 퍼센트가 되겠습니다. 인성 삼십 퍼센트가 되겠습니다. 자, 근데 살짝 내용을 보면 두 분야에서 전공 적합성이라는 분야 내용이 전공 관련입니다. 전공 관련 지적 탐구 역량과 전공 관련 관심 열정, 요걸 보겠다는 겁니다. 그 다음에 인성. 인성은 학교 생활 충실도, 공동체 의식, 요런 내용을 보겠다고 합니다. 자, 그 다음에 그 면접 내용도 있습니다. 그게 세 가지로 나뉜데요. 첫 번째, 발전 가능성, 요걸 사십 퍼센트로 보겠다는 겁니다. 두 번째, 논리적 사고력, 역시 사십 퍼센트입니다. 그 다음에 인성 이십 퍼센트 이렇게 보겠다는 거예요. 이게 이제 발전 가능성이라는 것은 예, 학업 계획, 그 다음에 진로 계획의 타당성을 보는 거고요. 그 다음에 전공에 관한 관심 이해도가 있느냐 없느냐, 목표의식과 자기개발 능력이 있느냐, 그걸 보겠다는 겁니다. 면접에서요. 그 다음에 논리적 사고력은 뭐 그대로 사고력을 보는 겁니다. 그 사고력에는 종합적 사고력과 논리적 소통 능력 뭐 이런 것들을 본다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면접에 팁이 있다고 광운대에서 이야기를 합니다. 뭔 팁이냐면 면접에서는 지식을 묻는 건 아니에요. 그러면 뭘 보느냐면 본인들이 이게 제출한 서류 있잖아요. 뭐 자기소개서도 있고 이런 건 내용들, 그 다음에 학교 생활에서 뭐 어떤 활동한 것, 그런 거에 일관성을 보겠다는 겁니다. 요랬다 저랬다 하는 그, 그런 부분은 좀 빼겠다는 거죠. 그런 걸 면접의 팁으로 줬습니다. 작년 입결을 좀 보시면은요, 일단 이과를 우선 보시면, 예, 과들이 이제 한 네 개를 보면요, 건축공학과나 뭐 전기, 전자, 바이오 물리학과, 그 다음에 건축학과, 환경공학과, 전자공학과, 요런 형태에서 우리가 평균적인 성적이 사 점대에서 삼 점 후반입니다. 등급이. 어, 꼭 참고하시고요. 그 다음에 문과에서는요, 음, 동북아 문화산업, 그 다음에 국제학부, 그 다음에 국제통상학부, 그 다음에 영어산업학과, 국어국문학과, 요런 과들에서 역시 에, 평점이 한 사 점에서 삼 점까지, 삼 등급, 사 등급 정도 수준이 된다는 거 참고하시고요. 자, 그 다음에 논술 전형을 알아보겠습니다. 논술 우수자 전형에서는 이백육 명을 선발합니다. 자, 여기서요, 내용은 논술 칠십 퍼센트와 학생부 삼십을 봅니다. 학생부 삼십. 음. 근데 논술 일정이요, 이거는 조금 괜찮아요. 무슨 말이냐면 이거는 수능 후입니다. 십이월 십이일, 십삼일 양일간입니다. 그러니까 요거는 수능, 수능을 이제 이렇게 치고 난 거니까 부담이 없죠. 이제 한번 해볼 만하다는 겁니다. 그 이제 먼저요, 논술은 인문 논술하고 자연 논술로 나뉘겠죠. 음, 거기서 이미 이 광운대에서는 모든 정보를 다 내놓았어요. 이 논술 범위가 있어요. 그 이제 사회문화, 사회, 화법과 작문, 화작이라는 거 있죠. 그 다음에 국어 투, 생활과 윤리, 윤리와 사상, 그 다음에 고전, 문학, 그 다음에 독서와 문법, 법과 정치, 이렇게 쭉 논술 범위를 줍니다. 물론 뭐 그 내용에서도 배운 학생도 있고 안 배운 학생도 있겠지만 잘 참고하셔서 준비하셔야 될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자연계열의 논술 범위가 되겠습니다.
그 자연계열의 논술 범위는 간단해요. 미적분 일, 이, 그 다음에 수학 일, 이. 그러니까 기하나 확통은 빠져 있습니다. 이제 작년도 성적 기점으로 보면 논술 성적이 작년도에는 자연계열 평균이 팔십이 점 이일 점, 팔십이 점 이상입니다. 평균이요. 그러니까 그렇게 문제가 뭐 어렵다고 볼 수는 없죠. 근데 여기 광운대에서 나눠놓은 등급으로 보자면 이 등급이 육 등급에 해당됩니다. 그러니까 육 등급이라야 된다. 물론 이건 평균입니다. 뭐 약간 더 낮아도 되는 거죠. 어, 다른 부분이 우수하면, 그죠? 그 다음 인문계열은요, 칠십구 점 일칠 점. 요거는 팔십 점, 팔십 점에서 이 광운대에서 잘라놨거든요. 그래서 등급이 칠, 팔 등급은 되는데 뭐 거의 비슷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요게 작년도 논술의 평균입니다. 음. 자, 그 다음에 이제 학생부 교과 전형을 알아보겠습니다. 교과 전형은 교과 성적 우수자를 뽑는 거고 당연하죠. 백오십일 명 뽑겠습니다. 어, 내용은요, 교과 팔십에 출석 있죠, 봉사, 그게 이십 퍼센트가 되겠습니다. 근데 이제 요, 요 교과가 들어가니까 비중이 있습니다. 일 학년, 이 학년, 삼 학년 비중이 차례대로 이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학생부 교과를 뽑는 데 있어서 약간 특이점이 이 반영 과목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이게 다 이 광운대 들어가시면, 홈페이지 들어가시면 다 나와 있습니다. 자, 국어, 영어, 수학, 사회, 과학을 이렇게 쭉 나눠 놨습니다. 과목별로 쭉 나눠 놨으니까 참고하시면 되고요. 여기서 이제 반영 과목 수가 좀 줄었답니다. 그래서 이제 이게 줄었다는 말은 입결이 약간 상승할 게 있다, 상승할 수 있다라고 하는 걸 참고하시라는 거고요. 작년도 또 역시요, 이천이십 학년도, 어, 입결은요, 자연계열의 전체 평균이 이 점 삼일 등급입니다. 그게 낮진 않죠? 어. 그 다음 인문계열의 전체 평균은 이 점 공삼입니다. 학생부 교과 전형은요, 삼, 아까 제가 첫 제목에 삼, 사 등급 했는데 삼, 사 등급으로는 안 돼요. 그러니까 삼, 사 등급, 오리지널 삼, 사 등급 되는 학생은 아까 처음에 말씀드렸던, 어, 광운참빛 인재 전형이나 논술 전형을 한번 시도해 보라는 거예요. 그렇게 하면은, 예, 이 광운대는 무사히 통과될 수 안 있겠나 이렇게 생각하고 이야기 드렸습니다. 자, 오늘 말씀드린 게 광운대 편인데요. 어, 이 영상을 참고하시라는 겁니다. 참고하시고 부족한 부분이 있거나 본인이 좀 더 알아보아야 될 내용이 있다라고 하시면, 어, 일단 저한테 댓글이나 메일을 보내시면 제가 또 설명을 해 드릴 것이고요. 뭐 그렇지 않고 손발이 빠른 분들은 직접 또 찾아 들어가서 한번 더 보시고 이해 안 되는 부분은 저한테 질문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예, 오늘 여기까지입니다. 자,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아시죠? 예, 좋아요, 구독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